Come, come. 아니, 지금이 도대체 몇 시인데 아직 안 오는 거야? 어? 이거 오지마 안 하면 정말 팍. 정말, 아, 대학생들이 정말.
승준 씨, 늦어서 미안해요.
왔어? <laughs>
승준 씨, 근데 왜 외대에서 만나자고 했어요?
아니, 그럼 외대에서 만나지. 뭐 군대에서 만날까? 내가 오늘 한국 외국어 대학교에 대해서 입체적으로 설명을 해줄 테니까 따라와. 가자.
우와, 승준 씨, 여기가 어디예요?
아이, 뭘 모르냐? 안테나 아니야, 안테나. 안테나 하면 TV. 외대 학생들은 다른 대학생들보다 TV를 엄청 더 좋아한다고.
그게 아니고요. 외대는 세계화 대학이잖아요. 이건 다 세계화 국제화를 위한 학교측의 지원 시설이라고요.
그래, 내 얘기야, 그 얘기야. 어? 특히 지그치가. 오죽하면 1997년 세계화 분야 교육개혁에서 우수대학으로 뽑혔겠냐.
승준 씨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.
네? 하하하.
아, 승준 씨,
이거 뭐야? 제가 이렇게 다 조용하게 만들어놨으니까요. 네? 야, 너 조용히 해라, 어? 제일 시끄러워.
저희 조명 감독님께서 불 좀 해주셨습니다.
혹시 한국외국어대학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?
그럼 알지. 해가 뜨지 않는 대학. 건물이 너무 높고 숲이 너무 울창해서 해가 뜰래야 뜰 수가 없다는 거 아니야.
아유, 그게 아니라 해가 지지 않는 대학이에요. 외대의 훌륭한 동문들이 세계 각지에서 제 몫을 단단히 하고 있다는 뜻에서 그런 별명이 생긴 거예요. 캠퍼스 영상가요의 하이라이트, 장기자랑 할 시간이에요. 나 먼저 갈게요.